마이 플랫폼을 만들어가는, 마이 플랫폼 만들어라, 마이 플랫폼 만들어라, 블로그 카페 만들어라는 게 아니라, 그래서 마이 플랫폼 만드는 그 사람들한테 네가 맘대로, 지금 A라는 숯불갈비가 집에 갔는데 바둑이가 새끼 났어. 그러면 그 바둑이 분양과 숯불갈비를 할 수 있어 없어? 그러니까 키워드에 바둑이 분양, 예를 들어서 반려견 분양, 그리고 돼지갈비, 그리고 제목을 돼지갈비 선착순 다섯 명 십만 원 이용시 뭐예요?
강아지, 강아지 한 마리 주기.
반려견 분양. 안녕하세요. 제가 어디서 반려견을 분양하고, 아니지, 우리 집에 숯불갈비 운영하고 있는데 어저께 어저께 엊그저께 반려견이 새끼를 낳았어요. 그래서 백 일째 되는 날 분양하고자 하는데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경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우리 숯불갈비에 십만 원 이상 이용 사람에겐 반려견을 분양하겠습니다. 돼요, 안 돼요?
돼요.
그렇게 하라는 게요. 그러니까 반려견 분양이라고 올린 사람이 백만이면 딱 반려견 분양이라고 키워드를 치는 순간에 백만이 떠요, 안 떠요?
떠요.
뜨잖아요. 연결을 봐서 했잖아요. 이런 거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은 이 플랫폼 센터와 플랫폼 매니저가 잘 하고 있는지 이런 거를 관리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되면 이제는 콘텐츠를 생산해야 돼, 우리가. 그래서 콘텐츠 플랫폼 매니저가 되시라는 거야. 콘텐츠가 없는 플랫폼은 안 꼽는 찐빵이에요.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되면 그때 막 날아다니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천 개 정도가 가입이 됐다. 그럼 전 날아다닐 거예요. 그래서 택시부터 다 네가 플랫폼 가지라는 거예요. 그 마이 플랫폼 가지면 걔가 택시기사로도 돈 벌어 못 벌어? 돈 벌어요. 어떻게 올려요? 안녕하세요. 제 택시기사인데요. 오늘 생일인 사람 저한테 택시 시키시면 제가 여러분들 축하하라고 레인보우 샴페인을 이만 원에 드릴게요. 돼요, 안 돼요? 그런 레인보우 샴페인을 만 오천 원에 갖다가 자기가 이만 원 받았으니 뭐예요? 오천 원 남았잖아요. 오늘 이십 개 팔아서도 십만 원 벌었잖아요. 택시기사에서 사납금 내면 돈 벌어요? 그러니까 안 못 사는 거예요, 걔가. 그러니까 택시 한 거보다 돈 더 벌 수 있어요. 그런 걸 해주라는 거예요. 그런데 걔가 그런 거 하려면 마이 플랫폼이 있어야 해요, 못해요? 마이 플랫폼이 없으면 못하는 게 남이 만든 플랫폼에 가서 넣었으니까 수수료 띄우고 자기 만드는 못하지. 그래서 마이 플랫폼 만드는 게 가장 급선무예요. 그 사람들 만들어주면 그 마이 플랫폼을 가지고 뭘 이용하게끔 누가 해요? 플랫폼 매니저가 관리해준다고요. 사장님, 나 같으면 이렇게 안 하겠네. 나 같으면 이렇게 올려봤네. 아, 사장님 어머니가 감자 농사 짓는데 왜 감자 하나 못 팔아줘? 나 같으면 요 옆에 감자 사놓고 이렇게 하겠네. 오늘 오만 원 먹으면 감자 영 점 오 킬로그램, 또 십만 원 먹으면 일 킬로그램 공짜 사원 행사한다고 나는 올리겠네. 돼요, 안 돼요? 그렇게 해서 본인이 부자가 되라. 그래서 그 마이 플랫폼을 하는 사람이 하는 게. 그래서